여기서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근데 선생님이 밑에 love, like, start, begin은 왜 이걸 동그라미 쳤냐면 밑에 보세요. 둘 다 가지고 와도 되는 동사 정도는 하나 있어요. 우리도 숨구멍이 좀 트이지 않을까요? 맞죠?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이거 보세요. 요거 어떤 느낌이에요? 다 어떤 거야? 네? 그치, 감정이지. Love, like, hate. 그래서 너네 지금 개정 교과서 말고 한 2년 전만 해도 이게 1학년 교재로 like랑 love랑 hate는 둘 다 나왔어. I like to study랑 당연히 그런 애는 없겠지. I like studying 이랑 둘 다 쓸 수가 있었습니다. 왜? 나는 좋아한다. 뭐 하는 거? 여기네. 그는 좋아합니다. 커피를 마시는 것을. 이 자리 무슨 자리예요 지금? 목적어 자리죠? He likes drinking coffee. 이것도 목적어 자리죠. 뭐 하는 것을 좋아한다는데 이 목적어 자리에 to drink가 와도 되고 drinking 둘 다 와도 돼요. 그 다음에 love는 더 좋아하는 거지. hate가 뭐야?
싫어.
싫어하는 거. 그런 감정 동사들은 둘 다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start, begin 하고요. 하나 더 써주세요. Continue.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계속하다라는 뜻이죠. 써주세요. 자, start 시작하다, begin도 시작하다, continue. 이거 I다. 요거. Continue도 계속하다라는 뜻입니다. 글자 왜 이래? 세종대왕님이 놀라시겠네. 계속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거 뭐예요? 뭔가 시작하고 쭉 계속 가는 느낌이죠.
네.
이런 동사도 뒤에 둘 다 가능합니다. Ing랑 to부정사 둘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첫 번째 checkup 1하고 checkup 2 하고 요 뒤에 있는 거 unit exercise까지 풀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의 목적어에 밑줄을 그으세요라고 했어요. 그죠? 지금 선생님이랑 바로 찾아봅시다. 뭐 있을까요? 첫 번째
Buy a book.
To buy a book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2번부터 1번부터 4번까지 은진이가. 그 다음
To be brave.
brave, brave, 용감한 이란 뜻입니다. 은진이 단어 좀 많이 읽어야 되겠다. 3번은
To make a doll.
그렇지, to make a doll, 인형을 만들기로 결심했다. 그다음 4번은 to take a shower.
To take a shower.
자, decide가 무슨 뜻이라고? 결심하다. 그치. 자, 희진아, 5번부터 8번까지야. 동사 뭡니까?
Like요.
아, 미안. 목적어요.
네, 아, To go out for dinner.
Sorry. For dinner. Go out이 밖에 나가다라는 뜻이고 외출하다 아니면 보고 외식하러 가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너 6번은요?
To ride a horse.
Horse. 그렇지. 7번은 the country.
To visit the country.
그들은 그 나라를 방문할 것을 계획했다. 다음 8번은
To get a present.
그렇지. 나 선물 받는 걸 기대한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체크 부분 한번 봅시다.
여기서 지금 뭐부터 찾아야 되겠니? 동사죠. Plan, want, hope, decide, need. 전부 다 목적어에다가 뭘 가지고 오는 동사예요? to부정사죠. 그럼 1번은 뭐 쓰면 돼요? To start. 우리는 계획했습니다. Start jogging 하는 것을 맨날 아침. 2번에 to live. 나 살고 싶어. In a peaceful world. 평화로운 세상에서. 3번 I hope my friend, old friend.
To meet.
나는 내 오래된 친구를 만나기를 기대한다. 4번 We decide to give 진아 a birthday party입니다. 우리는 결심했어. 주기로. 누구에게? 진아에게 생일 선물을. give 몇 형식 동사?
4, 4.
사형식 동사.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목적어 몇 개? 두 개. 그 다음 누구부터 나왔어? 사람, 사물. 맞죠? 그 다음 5번 You need to clean your room. 그치. 너 방을 깨끗하게 할 필요가 있다. 라고 되는 겁니다. 오케이. Unit exercise 한번 풀어봅시다. 시작. 네, unit exercise 다 풀었죠? 한번 볼게요. to부정사의 쓰임을 주어인지, 보어인지, 목적어인지. 자, 얘기하기 전에 한번 봅시다. 이거 주어인지, 보어인지, 목적어인지라고 얘기하는 거는 to부정사가 어떤 역할을 쓴 거야? 명사야, 형용사야, 부사적이야?
명사.
명사적 용법이겠지. 그러면 이거 자리는 뭐만 찾으면 되는데, 우리? 요 자리는 뭐만 찾으면 되는데?
동사.
동사만 찾으면 돼요. 동사를 기점으로. 자, 봅시다. 1번부터 3번까지 은진이, 4번부터 6번까지 희진이. 1번부터 3번 은진아, 주어가 아니고 동사 뭔데요? 1번에.
Come, 아, is.
Is죠. 그럼 is 앞이니까 뭐가 되겠니? 주어.
주어.
그래서 A. 그 다음 2번 동사 뭡니까?
Want.
Want죠. 자, 그래서 want니까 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니까 답은 C. 3번은요, 동사 뭐예요?
Is.
Is죠. 자, 희진아, is는요, 몇 형식 동사입니까?
이형식.
그렇지. 그러면 주어, 동사, 보어잖아. 이 형식이니까. 그럼 3번 어떻게 되니, 은진아?
B.
그치, B입니다. 자, 희진 씨 갑시다. 동사 뭡니까?
Need.
Need. 그러면 to go는 뭘까요?
C.
그렇지. 5번의 동사는요?
Is.
네, 그러면 답은요?
B.
그렇지. 6번의 동사는요?
Is.
그렇지. 그래서 답은 A.
A.
이렇게 됩니다. 자, 이 다음 어법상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죠? 자, 이것도요. 다 뭐만 찾으면 돼요? 동사만 찾으면 됩니다. 그죠? 1번 동사 뭐예요? 빨리 얘기해보자. Decide. 2번에 Began.
B.
3번은 love. 4번은 plan. 자, 1번 답은요? Decide니까 To move.
To.
2번은요?
To.
Cry.
To cry, to cry, 아, to cry가 답이겠나? 나 이거 to crying이라니, 세상에. 3번은 to cook.
To
4번은 to do.
To
너무 쉽죠? 자, C번 봅시다. 주어진 단어를 올바르게 배열하세요 라고 했어요. 1번, 2번 희진이, 3번, 4번 은진이 갑니다. 그의 직업은 우유를 배달하는 것이다. 통문장으로
His job is to
deliver milk.
milk.
그치. 그래서 우리 맥도날드 시키면 뭐 있는데 배달 서비스, delivery 서비스 있잖아. 그러면 delivery 자체가 배달이라는 명사야. deliver, 배달하다에서 나오는. 알겠죠? 자, 2번. 영화 배우가 되는 것은 어렵다. 어떻게 할래?
To become a movie star is difficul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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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했어요. 3번. 은진씨. 그 어린 소녀는 바란다. 애완동물을 갖기를.
The little boy hopes to have a pet.
그렇지. 4번요. 쿠키를 굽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다.
To bake cookies is not difficult at all.
그렇지. 이거 하나 표시해주세요. Not at all. 전혀 뭐뭐 아니다. Not at all. 표시해주세요. 전혀 뭐뭐 아니다. 그 다음 5번. 나는 언젠가 그것을 방문할 필요가 있다. I need to visit there someday 정도가 되겠죠. 다 맞죠? 쉽죠? 자, 해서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워크북도 한 바닥, 아, 한 바닥, 한 바닥, 두 바닥 나갑니다. 그 다음 연결해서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설명을 좀 덜 하게 되면 그거까지 해가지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운 거 미리미리 복습 다 잘 해서 문제도 좀 풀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